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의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금 다우 지수하고 일본의 니케이 지수가 급락을 했죠. 그래서 계속 이 주식과 부동산의 시장이 좋지가 않습니다. 에, 어제하고 오늘만 좋지 않은 거냐, 아니면 한 달 동안만 좋지 않은 거냐, 앞으로도 좋지 않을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겠죠. 그런데 앞으로도 계속 좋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거죠. 이렇게 저 혼자 생각이 아니라 전반적인 흐름도 그렇고 또 경제학자분들도 또 그렇고 실물 경제를 관리하시는 분들도 그러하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런 시기를 이제 불황기의 도래가 됐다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 다우 산업을 보면 현재 한 올해 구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한 이만 육천 포인트까지 갔다가 지금 현재는 이만 천칠백구십이 포인트니까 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또 일본의 니케이 지수를 보더라도 이 구월 달만 하더라도 한 이만 사천사백 포인트 정도였다가 이만 포인트가 깨져가지고 현재는 만 구천이백삼십 점 삼오 포인트라는 거죠. 어제 심하게 깨졌죠. 우리나라의 주가 지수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주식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경기가 굉장히 좋지가 않다. 어, 오히려 부동산 폭락 폭락 하는데 제가 보는 점은 부동산 폭락은 아직 아닌 것 같고요. 이 주식 폭락에 대해서 좀 조심할 시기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 시장이 그러면 그렇게 좋냐 라고 하신다면 또 그건 아니죠. 지금 어, 부동산 시장이 많이 상승했다가 지금은 하락 기조로 이제 바뀐 거죠. 한국감정원에 나오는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이렇게 변동률을 보거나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 지수 이렇게 변동률을 보더라도 점차 하락을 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대에는 주식과 부동산이 이 동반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다. 주식 시장과 부동산 시장이 재미가 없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주식과 부동산 시장이 재미없는 요런 불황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지금은 말 그대로 생존이에요. 요런 불황기를 이겨나가야 되니까 요렇게 불황기에 막 주식 투자 막 하고 부동산 투자 엉뚱한 데 막 해가지고 없는 재산을 까먹을 수도 있잖아요. 또 거기에다가 있는 재산도 다 까먹을 수 있는 거고, 요런 걸 막아야 되겠죠. 요런 걸 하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불황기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생존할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한번 해드리는 거죠.
그 생존전략 첫 번째로 본다면 이제 현실인식이죠. 즉, 내 꼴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경제는 불황입니다. 어, 앞으로 경제가 좋아질 기미도 안 보입니다. 요게 현재 경제의 꼴이라는 겁니다. 경제의 꼴은 좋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앞으로도 안 좋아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주식과 부동산과 이렇게 재테크를 통해서 그동안 이익을 창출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는 주식과 부동산을 통해서 재테크를 통해서 이익 창출이 어려워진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주변에 장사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하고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다들 하시는 말씀들이 이 장사하기 어렵다, 사업, 사업이 안 된다, 먹고 살기가 어렵다라고 말씀들을 합니다. 지금 이십 대 중반, 후반 되는 취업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취업 준비생들한테 여쭤보세요. 취업이 쉽냐고요. 취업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와중에 젊은 학생들도 취업하기 어려운데 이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재취업을 한다? 이거는 말 하나만 하겠죠. 그 정도로 재취업은 더더욱 어렵고 힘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돈 벌기가 쉽지 않은 시대가 도래됐다는 겁니다. 요런 시대에 여러분의 뭘 알아야 된다? 꼴을 알아야 됩니다. 현재 여러분의 처지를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 거기다가 경제까지도 불황이 도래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시대에 나는 어떻게 살아나갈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부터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생존 전략 두 번째로 주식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참 어렵죠. 이 주식 얘기를 하라고 하면 뭐 한 시간 내내, 뭐 한 시간이 뭡니까? <laughs> 한 이박 삼 일 동안 잠도 자지 않고 말하라고 하면 이박 삼 일 동안 계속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주식 얘기는 예, 지금 현재 주식이 막 계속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바닥이겠지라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바닥은요, 아무도 모릅니다. 그리고 잠시 반등을 했는데 바닥 다지기를 끝나고 이제 반등이구나라고 생각해서 이제 상승 전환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지 마세요. 너무 많이 폭락을 하면 일시적 반등은 있겠지만은 그게 상승으로 다시 전환됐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떨어져서 미안해서 일시적으로 조금 올라간 것뿐, 이렇게 생각하시고 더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반토막인데 이거 뭐 설마 더 떨어지겠어? 더 떨어집니다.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그 주식의 반토막이라는 거는 앞으로 반의 반토막이 될 수도 있어요. 좋은 주식이라는 거는 지금, 지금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같은 불황기에 팍팍 떨어지는 주식은 앞으로도 더 팍팍 떨어질 가능성이 더 많다는 겁니다. 이건, 이건 확률에서 그렇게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은 언젠가는 올라가겠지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죠. 그런 기다리는 마음이 있을 수 있겠죠. 오히려 이건 기다리는 마음이라고 표현할 수도 없겠네요. 요런 마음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자포자기하는 마음이겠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죄송하지만은 요렇게 한마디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투자를 해서 안 올라간 종목은 앞으로 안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다. 쉽게 말해서 주식은 이제 주식에서 돈 벌겠다는 생각은 잠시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만약에 주식을 투자하신다면, 예를 들어서 그래도 하시겠다 한다면, 근데 그래도 난 해야 되겠다. 왜? 나는 배종찬 말하고 거꾸로 가고 싶어. <laughs> 그리고 나는 주식 투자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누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죠. 근데 여러분도 다 똑같아요. 여러분도 다 똑같이 주식 투자하는 순간 작은 이득은 볼 수 있겠지만은 십 년 뒤, 이십 년 뒤 그 이득이 큰 이득으로 남은 사람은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웬만하면 안 하는 거 좋은 거예요. 만약에 굳이 꼭 하신다면 대형주, 우량주, 성장주에만 관심을 가져라. 그렇다 하더라도 이 대형주고 우량주고 이 성장주, 삼성전자 보세요. 아니, 삼성전자가, 어? 오만 육천 원, 오만 칠천 원까지 가던 게 지금 삼만 원대 후반으로 가격이 밀렸지 않습니까? 아, 요런 거 생각하면 무서워요. 아니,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이 삼성전자잖아요. 이 삼성전자도 밀릴 때는 요렇게 한없이 밀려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주식 안 하는 게 최고의 재테크다. 주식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을 아, 안 가지시는 게 최고의 재테크다. 아예 쳐다도 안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실수로 주식을 쳐다봤다면 에이 테테테 하면서 눈을 때리셔야 돼요. 이런 마음을 지니셔야 돼요. 이 주식이라는 건요, 외국인들하고 싸워야 됩니다. 거대 자본가들하고 싸워야 돼요. 공매도와 싸워야 돼요. 기관들과의 싸움 해야 됩니다. 그리고 큰 손들과의 싸움 해야 되겠죠? 또 조막손들과의 <laughs> 싸움 해야 되겠죠? 거기에다가 세력들과 또 싸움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 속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요 몇백만 원, 요 몇천만 원, 요 몇억 가지고 있는 여러분이 요런 세력들하고 조막손들하고 큰손들하고 기관들하고 거대 자본들하고 외국인들과의 싸움에서 여러분이 승리할 확률이 얼마나 높냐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주식은 지금 같은 경기에는 특히 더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다음에 부동산입니다. 이 부동산 마냥 가지는 않는다. 그 주식이 하락하듯이 부동산도 하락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무조건적인 우상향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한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가격이 똑같은 부동산도 있지 않습니까? 또 십 년 전 가격하고 현재 가격을 비교를 하면 떨어진 부동산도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이 무조건 우상향이다 이렇게 말하는 논리는 안 돼요. 우상향되는 앞 부동산도 있고 또 그냥 직선 십 년 전 가격, 이십 년 전 가격하고 현재하고 직선이 있고 십 년 전 가격하고 떨어지는 우하향되는 부동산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고, 지금처럼 부동산도 불황일 때 요때 부동산 투자에서 수익을 내겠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욕심이잖아요. 지금 얼마만큼 떨어질지도 모르고 얼마만큼 하락할지도 모르는데 요게 바닥이겠지. 많이 떨어졌네. 아니 십오억 하는 게 이제 십삼억 한다. 야, 이억이나 떨어졌네. 많이 떨어졌네. 지금은 바닥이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매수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요 십삼억 한다고 샀다가 요게 십이억 되면 또 일억이라는, 일억이라는 돈이 또 하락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동산은 무조건적으로 상승한다. 요런 논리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논리다. 또 무조건적으로 오르겠지라는 생각 자체도 여러분은 가지시면 아니 된다는 얘기예요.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서울과 지방의 차이가 앞으로 더 날 것이다. 그리고 방송, 언론, 뉴스, 전문가들의 말, 말들을 맹신하지 마세요. 이 방송 나오고 언론 나오고 전문가들 얘기는 요거는 뭐 다 뜬 다음에 얘기하잖아요. 또 하락한 다음에 또 말하잖아요. 아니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누가 말을 못해? 그렇지 않나요? 아, 결과를 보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방송이니 언론이니 뉴스니 전문가니 다 의미가 없어. 그런 식으로 따지면. 아니 결과를 가지고 읽어주는 거 누가 못하냐는 거죠, 그거. 그리고 건설회사, 분양회사, 부동산 업자들 얘기 함부로 믿지 마세요. 왜? 요분들의 특징은 뭐예요? 팔아먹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파트를 팔아먹어야 되고 오피스텔을 팔아먹어야 되고 다가구를 팔아먹어야 되고 도시형 생활주택을 팔아먹어야 되고 상가를 팔아먹어야 되고 어? 분양한 거를 팔아먹어야 되고 땅도 팔아먹어야 되고 다 팔아먹어야 돼. 그리고 주변에 있는 공인중개사들도 그 말들 함부로 믿지 마세요. 지금은 바닥일 거야. 아, 바닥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걸. 음. 그리고 우리 동네가 최고야. 그 지역 부동산들은 그 지역이 최고라고 그러죠. 어떤 누가 우리 동네는 후져가지고 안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laughs> 말하는 부동산이 누가 있어요. 응? 어떤 동네든 자기네 동네가 최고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게 그게 그 지역에 있는 부동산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대로 함부로 믿다가는 여러분들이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불황기라면, 아니, 경제가 불황기라면 부동산도 당연히 불황을 겪는다. 이런 대전제는 깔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황기에는 섣불리 투자하면 안 된다.
어? 다만 이런 불황기 속에서도 흙 속의 진주를 찾기 위해서 노력은 해야 된다. 이상까지 부동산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이제 생존 전략 네 번째입니다. 이 사업과 돈 이야기인데요. 아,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사업한다. 지금 오늘도 어떤 분이 뭐 사업을 한다, 무슨 장사를 한다라는데, 하고 싶다는데, 어, 막 어떤 논리, 어떤 생각, 어떤 마음으로 뭐, 도대체 뭘 준비하셨기에 그렇게 뭐 이렇게 장사를 뭐 하겠다. 아, 저는 굉장히 놀라웠어요. 어, 어떻게 보면, 어? 좀 생각이 좀 어떻게 되신 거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어, 그 정도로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런 와중에 뭐 프랜차이즈 사업은 그래도 안전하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 프랜차이즈 사업 어떻게 보면 이거는 뭐 그 프랜차이즈 사업 하는 사람들만 도움이 되는 사업 아닌가요? 여러분들이 요 거대 프랜차이즈 사업하는 사람한테 가맹비를 줘야 되고 또 인테리어를 또 맡겨야 되고 거기 프랜차이즈 사업의 제품들을 사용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몸만 힘든 거예요. 그나마 몸이 힘들고 돈이 좀 되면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몸만 힘들고 돈도 안 되는 사업이에요. 어떻게 보면 딱 여러분들한테 딱 주는 돈이, 딱 떨어지는 돈이 바로 뭐냐니까 여러분들이 한 달 내내 고생한 인건비 그 정도만 딱 떨어지는 사업이라는 얘기죠, 이게. 그렇지 않나요? 근데 요거도 이게 호황일 때, 아, 주식도 올라가고 기분 좋고 하다 보니까 빵도 사 먹고 뭐 떡볶이도 사 먹고 뭐 김밥도 사 먹고 외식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하잖아요. 그럼 지금처럼 불황기일 때는요, 아, 이왕이면 뭐 피자 시켜 먹었고 치킨 시켜 먹었고 그냥 집에서 뭐 간단하게 먹자. 그리고 이왕이면 군것질하고 줄이자. 떡볶이 시켜 먹고 줄이자. 김밥 먹고 싶다 하더라도 줄일 거고, 커피 마시는 것도 두 잔 마실 거지 한 잔 마시는 거고, 아, 점차 이제 소비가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열심히 한 달 동안 일해가지고 한 달 인건비를 가져가신 분인데 이제는 요 매출을 어떻게 하냔 말이에요. 인건비보다 약간 밑에 이제 돈이 나, 돈이 떨어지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기에 이 프랜차이즈 사업은 그래도 통한다라고 말하는 거는 이건 좀 생각을 좀 잘못하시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만큼 지금 같은 경기에는 사업이나 이런 것보다 돈 벌려고 막 하는 것보다 최대한 돈을 안 쓰는 방향으로 나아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불황기에는 현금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아셔야 되고요. 또 이제 돈이 서서히 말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돈이 말라가는데 아껴 쓰셔야죠. 그리고 다시 쓰셔야죠. 그리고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뭐를 사야겠다라고 하면 중고 제품을 활용하셔야 됩니다.
지금처럼 불황기 때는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한테 돈 빌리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리고 사업성이 좋다고 투자를 권유한 사람이 또 굉장히 증가될 겁니다. 불황이니까 그래요. 불황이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만약에 호황이고 경기가 잘 돌아갈 때는 여러분에게 돈 빌리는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에게 사업성이 좋으니까 투자하는 사람들도 없어요. 왜? 딴 사람한테 돈 얘기를 하죠. 근데 여러분한테까지 돈도 빌리고 또 사업성이 좋다고 말하고 투자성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이 다가왔다는 거는 그만큼 경기가 안 좋다는 얘기죠. 요런 시기라는 겁니다. 따라서 요러한 시기에는 이 사치를 할 이런 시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 누군가에게 나 이렇게 돈 많아, 그래도 나는 이게 중상층이야, 이렇게 생색낼 시기가 아니에요. 진짜 부자들은 표시를 안 내요. 오히려 돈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니까요. 그래서 이런 불황기 때는 물건을 사서 만족하지 마시고 모아진 돈을 보고 만족을 하셔야 된다. 요게 생존전략 네 번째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생존전략 다섯 번째입니다. 요런 불황기에는 이제 행복을 위해서 재충전시키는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언제 요런 기회가 오겠어요? 아니, 투자를 안 해도 뿌듯한 시기. 지금 그렇죠. 지금 뭐 주식이니 <laughs> 부동산이니 지금 당장 투자를 하면 마이너스인데 지금 왜 투자를 합니까? 그런데 그동안 주식이 쭉쭉쭉 올라갈 때, 부동산이 쭉쭉쭉 올라갈 때, 그때 여러분이 투자를 안 하셨다면 좀 배가 아프셨죠? 아니, 솔직히 말씀드려서 배가 아프잖아요. 내가 그 주식을 이만 원대 이렇게 봤는데 지금 삼만 원 하더라. 아, 그때 샀어야지. 어? 아쉬워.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아, 그때 부동산이, 어, 삼억짜리였는데, 그때 아파트가 삼억이었는데 지금은 그 아파트가 오억 됐다. 아유, 그거 그냥 실질적으로 일억 정도만 투자하면 되는 건데, 아우, 지금 보니까 너무 아깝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배가 살살 아파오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는 이제 외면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또 내가 투자할 수 있는데 투자를 안 했으니까 후회가 되는 거지. 그 이후로는 안 쳐다보는 거예요, 이게. <laughs> 왜? 기분 나쁘니까 안 쳐다보죠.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런데요, 지금은 이렇게 투자할 필요가 없는 시기잖아요. 지금은 사면 떨어질 거니까, 떨어질 확률이 높으니까. 그러면 지금은 뭐다? 여러분들이 실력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 겁니다, 오히려. 아니, 위기는 기회다. 그 뜻은 위기 속에 뭘 하라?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뭘 해라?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요즘 같은 불황기에 배움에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배우지 않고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요, 하루 삼십 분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운동합니다. <laughs> 최고의 재테크는요, 뭐니 뭐니 해도 몸이다, 몸.
자기 몸이 건강하면 자연스럽게 재테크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자기 몸이 건강하지 않으면요, 이거는 뭐 돈을 벌 수 있는 힘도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안타까운 얘기예요. 내 생각은 내 돈을 벌 수 있겠어 라고 하는데 몸이 내 생각만큼 움직이지 못한다면, 아, 그것처럼 아쉽고 그것처럼 슬픈 이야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가족들에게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 가족밖에 없어요. 그래서 처갓집에도 잘하고 시댁에도 잘하고 말이라도 한마디씩 함으로써 인사라도 하고 전화 한 통화라도 따뜻하게 전하면서 어, 가족 공동체를 든든하게 지켜나가는 그런 시기가 된다. 만약에 요런 시기에 요런 불황에 가정까지 깨진다면, 아, 그거는 정말 암담한 현실이 새롭게 다가올 겁니다. 불황기의 최고 재테크 또한 가정을 지키는 거, 가정 내에서 가장 행복을 추구하는 거, 요거 생존 전략이라는 거죠. 그리고 드라마나 스포츠 중계, 또 낚시 등의 이 취미에 너무 빠지시면 안 돼요. <laughs> 왜 그러냐면 지금 시간은 잘 가겠죠. 뭐 밤에 게임도 하고 드라마 보면 시간도 잘 가고 스포츠 중계 보면 시간이 얼마나 잘 가요. 획획 지나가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미래가 이렇게 급박하게 돌아갈 텐데 경기가 이렇게 안 좋아지는데 여러분들의 미래 먹거리는 어떻게 될 거냐는 거죠. 그 시간에 말씀드립니다. 운동을 하시고요. 책을 보시는 겁니다. 오히려 불황이 그냥 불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불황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불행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오히려 요 불황을 기회로 여기셔가지고 재충전을 하셔가지고 또 열심히 공부하시고 운동도 열심히 하셔가지고 다시 경기가 좋아질 때 그때 주식도 올라가고 부동산이 상승할 기조로 바뀔 때 부동산도 올라가고 주식도 올라갈 때 그때 여러분이 요 배운 걸 가지고 또 현금을 확보하신 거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면 아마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요, 행복이에요. 요 행복을 위해서 이 불황기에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